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굿메신저입니다. 오늘은 기본서 한 권을 통째로 머릿속에 집어넣는 회독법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한 번에 합격하는 올패스 공부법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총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사전 단계, 본 단계, 복습 단계입니다. 먼저 사전 단계를 말씀드리면 사전 단계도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본서를 가볍게 읽어주기, 기출문제를 통해서 어느 부분이 중요하고 중점적으로 해야 되는지 파악하기, 기본서 정독하기입니다. 각 단계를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기본서를 소설을 읽듯이 가볍게 읽어줍니다. 이때 기본서가 너무 두꺼우면 적당히 분권을 해서 양을 줄이는 것이 좋겠죠. 기출문제를 통해서 어느 부분이 중요한지 파악하는 것은 본인이 직접 기출문제를 구해서 하는 것도 좋지만 제가 추천드린 것은 출판사에서 단원별로 돼 있는 기출문제집을 구입하는 것입니다. 친절하게도 출판사에서 어느 부분에서 많이 나오고 중점적으로 공부해야 되는지 분석을 해놨습니다. 이런 데는 돈을 아끼지 마셔서 시간을 절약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정독 단계가 중요한데요. 그냥 자세히 읽는 것이 아니라 읽을 때 막히는 용어, 개념 같은 것을 기본서에 미리 정리를 해 놓습니다. 이것은 본 단계에서 정독할 때 막힘이 없이 하는 매우 중요한 작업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공부 스케줄 따라서 어느 정도 공부할 수 있는지 대략 파악하는 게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나는 한 시간 단위로 공부를 하고 한 시간 안에 기본서를 뭐 몇 페이지 정도 본다. 요 정도는 파악하는 게 좋습니다. 본 단계는 총 다섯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단계는 연필로 중요한 부분을 밑줄 쳐가면서 정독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공부 스케줄이 한 시간이라면 한 시간 동안 계속 이렇게 중요 부분을 밑줄 쳐가면서 정독을 해줍니다. 자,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첫 번째 단계에서 밑줄 쳐놓은 부분을 보면서 다 이해했거나 좀 불필요한 부분은 지우개로 지워가면서 읽어줍니다. 아무래도 밑줄 친 부분만 공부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남겠죠. 그러면 또 첫 번째 단계와 마찬가지로 새로운 부분을 연필로 밑줄 쳐가면서 진도를 나가줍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 주의할 점은 밑줄 친 부분을 공부를 하는데 아, 아무래도 이것도 중요한 것 같아. 새롭게 밑줄 친 부분이 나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다는 것은 사전 단계와 첫 번째 단계에서 어느 부분이 중요한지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다는 이야기니까요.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슬슬 헷갈리기 시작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반복의 원리가 들어가 있어서 각 단계를 계속 누적해서 반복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세 번째 단계에서는 다시 첫 번째 했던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밑줄 친 부분을 보는데 이때 더해줘야 될 것은 색펜, 뭐 빨간 펜 같은 걸로 이미 첫 번째 단계에서 연필로 밑줄 쳐진 부분 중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밑줄을 그어 놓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 새롭게 진도 나가서 연필로 밑줄 쳐진 부분은 그냥 읽으면서 두 번째 단계와 마찬가지로 이해했거나 불필요한 내용은 지우개로 지워줍니다. 다시 첫 번째 단계와 마찬가지로 새로운 진도는 연필로 밑줄을 쳐가면서 정독을 해줍니다. 여기까지 잘 이해하셨나요? 자, 네 번째 단계에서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처음 공부한 부분은 이미 연필 그리고 색펜으로 밑줄이 그어져 있을 것입니다. 그 부분 중에 핵심 단어, 키워드나 문구에 형광펜으로 한 번 더 칠해줍니다. 두 번째 본 부분은 세 번째 단계에서 지우개로 필요없는 부분을 지워놓은 상태입니다. 그 중에 다시 한번 색펜으로 밑줄을 그어줍니다. 세 번째 단계에서 연필로 밑줄 그으면서 공부했던 부분은 역시 지우개로 다시 쓸데없는 부분은 지워줍니다. 시간이 좀 남을 텐데요. 역시 새롭게 나가는 부분은 연필로 밑줄을 그어가면서 정독하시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형광펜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보면서 해야 될 것은 색펜으로 밑줄 친 부분, 연필로 밑줄 친 부분 계속 떠오르면서 그 페이지의 전체 내용이 무언지 생각을 하면서 그 형광펜에 칠해진 부분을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사전에 소설처럼 한번 가볍게 읽어준 거, 기출문제로 중요한 부분 파악하고 정독을 하면서 이미 용어 정리와 개념 파악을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사 단계를 통해서 정말 여러 번 봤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네 번째에서 색펜으로 밑줄 쳐진 부분은 형광펜으로 핵심 키워드나 문구를 밑줄을 그어주면 됩니다. 세 번째 읽은 부분에서는 연필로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필요 없는 부분은 지워져 있을 거예요. 그 부분에 다시 펜으로 중요한 부분만 밑줄을 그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본 부분은 지우개로 잘 이해했거나 필요 없는 부분은 지워줍니다. 시간이 남았으면 연필로 새로운 진도 부분을 밑줄 쳐가면서 정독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이 오 단계를 반복하시면 되는데요. 여기까지 했으면 적어도 칠 회독 이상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잊어버리기 전에 일주일 혹은 이 주일에 한 번씩 다시 한번 형광펜 돼 있는 부분을 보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색펜으로 밑줄 친 부분, 연필로 밑줄 친 부분, 그리고 페이지 전체 내용을 생각하면서 떠오르면서 복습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서 한 권이 형광펜으로 칠해져 있을 때 그 기본서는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다 들어와 있을 것입니다. 이 오 단계 이후에 복습하는 것이 바로 마지막 세 번째 단계인 복습 단계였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기본서뿐만 아니라 뭐 참고서, 교과서, 모든 일반 책도 통하는 방법이니까요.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통해서 같은 시간을 들이더라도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공부해서 좋은 성과 내기를 응원합니다. Now, from now on 함께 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 좋으셨나요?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내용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